그 중1 능률 김성곤 사과의 본문 3번 보자. It is still going on. 그치? Be going on이란 뜻. 뜻은 뭐야? 계속 되다란 뜻이야. Still은 부사로 무슨 뜻? 여전히라는 뜻으로 뜻 추가해주는 부사야. 그죠? 어떤 기능은 안 하고 부사들 항상. 그것은 is going on. 여전히 be going on today. 오늘날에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Okay. Where does meat come from? 어디에서 의문사지. meat이 주어고 come from이 오다라는 동사야. 그래서 does는 뭐야? 의문문 만들어야 되니까 대신 나온 대동사겠지. 의문문에 필요한. 그래서 3인칭 단수니까 does 나와야 되지. 그 다음에 여기 s 한번 붙였으니까 s 또 붙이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 Where 어디에서 고기는 come from 오다지. come from이 오다. 그지? 옵니까? 가 되겠지. 고기는 어디서 옵니까? Of course 물론. 그지? 물론이라는 뜻이. 물론 it 그것은 comes 옵니다. From 전치사지 뭐뭐로부터 from animals 동물로부터 옵니다. 오케이. 여기도 come 온다고 from이란 전치사가 뒤에 붙어 있는 거야. 한 단어처럼 쓰고 있지. come from에서 실제로는 comes 뒤에 전치사 붙어 있는 형태야. 동물로부터 온다. From 하면 뭐뭐로 부터. But some scientists wanted. 그러나 몇몇 과학자들은 원합니다. 뭔 거? to부정사. 아까 말했던 to부정사지. 그치? 뭐뭐하는 것으로 해석하면 되겠고 get 얻는 것을. 그치? 그래서 get은 얻다니까 두 개 합치면 뭐가 됐어? 얻는 것이 되겠지. 얻는 것. 그래서 몇몇 과학자들은 뭐합니다? 원합니다. 얻는 것을 원합니다. 고기를 얻는 것을 원한다고. In a different way. 그치? 다른 different 무슨 뜻? 다른 way 길이란 뜻도 있지만 방법이란 뜻이야. 다른 방법으로 전치사 플러스 a different way 명사지 전명구. 다른 방법으로 고기를 얻는 것을 원합니다. How about, how about 외우자. 뭐뭇은 어때? 어떨까? 어때? Plants 식물은 어떠냐? They 그들은 뭐 했습니다? 궁금해 했습니다. 식물은 어떨까? 뭐뭇은 어떨까? 여기서는 이게 저 자연스럽지. 식물은 어떨까? 그들은 궁금해했습니다. They 그들은 사용했습니다. 콩을 그리고 peas. 자 보자. 콩이고 얘는 peas는 완두콩이야. 콩인데 콩인데 약간 다르지. Beans 콩과 완두콩을 사용했고 그리고 그들은 만들었습니다. 조동사 new 새롭고 건강한 고기라는 걸 만들었대.
Surprisingly 외우자. 해석 뭐야? 놀랍게도. 놀랍게도 부사야. 문장 제일 앞에 쓰였지. 컴마 찍고. 놀랍게도 그것은, 그 고기는 doesn't taste 맛이 났다 나지 않았다. 맛이 나지 않았습니다. 뭐와 같은? beans or peas 콩이나 완두콩과 같은. Like가 여기서 전치사로 뜻이 뭐야? 뭐뭐 같은, 뭐뭐처럼으로 쓰이는 거고 동사 좋아하다 아니야. 전치사라는 거 볼 수 있어야 돼. 뭐뭐와 같은, 콩이나 완두콩 같은 그런 맛이 나지 않았습니다. It tastes 그것은 맛이 났습니다. Exactly 이 부사야. 정확하게, 즉 꼭 정확하게 뭐와 같은. 이것도 전치사지. Real meat 진짜 고기 같은, 정확하게 진짜 고기 같은 그런 맛이 났습니다. 이제 주어 동사만 하고 문장 다 끝났지. 전명구로. 전명구로. 그래서 실질적으로 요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요 전치사 플러스 beans or peas가 우선 보어로 쓰였다는 거. 우리 따로 물어보진 않을 건데 일단 알고는 있자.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문장에 보어로 쓰여서 그것이 콩이나 완두콩 같은 거고 그것의 맛이 진짜 고기 같은 거고, 그치? 주어의 상태 설명하는 보어지. 둘 다 주어의 상태를 설명하고 있는 보어다. 진짜 고기 같은 게 주어의 상태지. 콩과 뭐 완두콩 같은 맛이 나지 않는 게 주어의 상태인 거고. 다시 밑으로. 의문문이니까 누구? 2인칭, 2인칭이니까 앞으로 do 나오면 되지. Do you want? 너는 원합니까? 여기 또 to부정사 나왔지. to부정사의 명사적용법으로 얘가 목적어인 거야. To부정사의 명사적용법이고 얘가 문장의 목적어 역할을 하고 있다고. 그래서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되는 거 계속 나오지 지금. 너는 원합니까? Find out 발견하는 것을 원합니까? New things 새로운 것을 발견하는 것을 원합니까? Then 그러면 look around 둘러보다 란 뜻이고 you라는 주어 빠졌지. 무슨 문? 명령문이야. 한번 둘러봐라 주변을. 그리고 질문해라. 동사 1, 동사 2. 둘러보고 질문해라. Obvious things 명백한 것들에 대해서 의문을 가져라. Just like, like가 뭐뭐 같은이지. 그냥 뭐뭐 같은 것들. History's great inventors 역사의 위대한 발명가지. 발명가, 발명가들처럼. 여기서 뭐뭐처럼으로 쓰였네. 발명가들처럼 그냥 한번 명백한 것들에, 이미 명백하게 밝혀져 있는 것들에 대해서 의문을 좀 가져봐라. 주변을 둘러보고 그런 것에 대해서 의문을 가져봐라. 까지 마무리하고 끝내보자고.